So let's just go our separate ways, okay?
이게 soursop이라는 건데 어제 원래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었어요. 아침으로 먹어볼게요. 어, 뭐야, 부드러워. 말랑해. 딱딱한 줄 알았는데. 이거 비슷한 맛이 있는데. 자, 이제 이 호텔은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카프리 호텔은 체크아웃 했고 JW 메리어트로 이동해서 일단은 짐만 먼저 맡겨놓고 나오려고요.
It's under Lee.
Under your name.
아, 예.
It's
It's your name. Timing for breakfast starting from 6 to 7:30, 7:30 to 9, 9 to 10. Roughly what time you will go for breakfast?
7:30 to 9.
This timing is not fixed timing, it's one.
뿅. 따라다란딴 따란딴딴따란 따단 딴딴딴딴. 여기도 방이 넓고 이렇게 데스크 있고 이렇게 내려다보면 수영장이 보여요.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어제 묵은 호텔보다 훨씬 커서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내가 나오네. 그리고 물은 이렇게 유리병에 들어있는 걸로 준비가 되고 머신 있고 이렇게 아이스 버켓도 있네. 이렇게 전신 거울도 크게 있어서 좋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헉, 저기 내가 몇 명 있는 거야? 이렇게 욕조도 있고 샤워실도 널찍하고 수건 많고 거울이 많아요. Amenity에 가글도 있어요. Vanity kit, shave kit도 있고 빗 있고 shower cap, 치약 칫솔 있고.
무슨 맛 먹을래? 에스프레소 소다가 있고 그냥 에스프레소가 있어. 다 상관이 없다 이거죠. 그러면 에스프레소 소다를 먹어보자고. 이게 뭐가 이것저것 종류가 많은데 그냥 크림 파우더도 있고 brown sugar, 일반 sugar, 그리고 이렇게 sugar, 설탕 대체제도 있어요. 확실히 어제 묵은 호텔도 좋았는데 여기가 더 좋은 호텔이라 그런지 서비스가 <laughs> 다르네요. 지금 센트럴 마켓으로 가는 길에 그 중간 지점에서 점심을 먹을 건데 여기도 처음 오는 길이에요. 처음 오는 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것. 밤에 와서 몰랐다는 것. 눌린 건가? 성당인지 아는 건물이 있는데 되게 예쁘죠? 하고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뭐 먹지? 약간 <laughs> 저거 제육볶음 아니야? 제육볶음 아니야? 나 저 제육볶음이랑 저 무슨 약간 오믈렛 같은 것도 먹어볼까? 아, is there another rice?
White rice?
This one? Yeah. I'll go. No. No. This one? Yeah. No. <laughs> Yeah. Yeah. And this one? Yeah. Now I'm done. Yeah.
밖에서 보니까 좋은데?
보니까 이거 브리아니?
어,
브리아니를 냅다 퍼주셨는데 저는 일반 밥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다른 밥 있냐고 여쭤보니까 화이트 있다 하셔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아까 내가 제육볶음 같다고 한 게 곱창이 맞는 것 같아. 약간 양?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이건?
양 같은데?
양? 맛있다.
나 이게 궁금했어.
계란?
그 앞에 있는 분이 이거 고르시더라고.
응.
약간 삶은 계란을 튀긴 것 같아.
무슨 계란? 아, 튀긴 계란.
음,
어, 야, 문자 아니구나. 치킨도 부드럽다. 치킨?
완전 맛있어.
이거 먹어.
응, 먹어, 먹어. 이거 새거 먹어.
아니, 안 먹어.
이 빨간 치킨도 맛있고, 양 들어간 제육볶음도 <laughs> 맛있고, 오믈렛은 그냥 아는 맛인데 괜찮아요. 이런 데가 은근히 고기 같은 게 잡내가 없고 다 맛있어.
응.
향신료를 많이 해서 그런가?
어, 잠깐만, 노니.
Excuse me, I ordered teh tarik with ice. Yeah. 뭔가 가기 전에 바꾸테 현지 맛집에서 먹고 싶다. 그거랑 론똥. 이렇게 고르면 담아주시잖아요. 근데 난 이거 원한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 냅다 막 담으시려고 하면서 이렇게 이거 할 거야? 하면서 이미 손은 담고 있거든요? 그때 나 그거 안 한다고 잘 말해야 돼요. 단호하게 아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거 빨간 소스 담아달라 했는데 그거 한 두 국자 뿌리고 그 옆에 있는 노란 거 주황 색깔 다 뿌려. <laughs>
쥐가 쥐를 제일 많이 봤다.
아, 그래. 돌아다니는 동물 쥐 하나 봤다. 근데 쥐도 딱 어?
쥐 한 10마리 본 것 같은데, 한국에서.
어제 10마리 봤어?
어.
나 한 2마리 봤는데?
그냥, 그거 보면 완전 쫄아, 그냥 완전.
아, 어제 그 우리가 봤던 그 거기서 10마리가 있었어?
어.
나는 2마리밖에 못 봤어. 눈이 안 좋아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애들이 난리가 났어. 파티하고 있어.
아.
되게 많아.
라따뚜이 했네. 여기 와서 처음 맞는 비예요. 지금 조금씩 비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버튼은 눌러도 아무 소용이 없는 버튼 같아요. 눌러도 계속 빨간불이에요. 한 90 남았나?
얼마나
우리 어제 130 얼마 남았었잖아. 근데 방금 43만 원짜리 어쨌든 그거 먹었잖아. 기도하는 노래인가? 한바탕 되게 큰 노래가 나오고, 요 카페 괜찮다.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
Can we exchange? No?
No?
No here? Okay.
Alright. How about Korean one?
You want to 바꿀까?
그래?
오케이.
괜찮은 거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Excuse me, it's 340 or 아, alright.
어, 70. 아, 링게, yes.
Yeah, ringgit. Alright. 아, 비싸네. 놀래라. 놀래라. 말이 안 되지, 그지?
어,
여기도 old US 달러는 안 받는다 하셔서 그러니까 원화 5만 원을 바꿨어요. 그래서 170 링깃.
여기다 밑에 있는 거 봐서는 아, 비가 지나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닐까?
어. 아, 그지, 그지. 빗줄기가 더 거세졌어요.
이제 대각선으로 뛸 수 있겠.
여기 센트럴 마켓에 도착했어요. 아, can I get coffee karim?
Kopi Karim.
And coffee Melayu?
Kopi Melayu.
여기 센트럴 마켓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서 뭔가 현지 커피 느낌의 커피를 한번 시켜봤어요. 이름으로 불러주신다 해서 노니라고 말씀드렸는데, 맛있네? 카림, 크림. <laughs> 이게 커피 멜라이오. 아, 근데 이것도 약간 달달하네. 바닐라 향이 난다. 뭔가 기본적으로 약간 산미가 있고 약간 과일의 새콤한 느낌이 드는 커피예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독특하고 괜찮아요. 센트럴 마켓에 들어왔어요. 이런 공예품 같은 게 많이 있다고 하고 기념품 사기 좋은 곳이라고 들어서 왔어요. 해삼 비누? 근데 향 되게 좋다. 그리고 패키지 되게 귀여워. 이런 거 괜찮은데? 왜 딱 네 발 사이즈잖아. 근데 괜찮아, 이런 애들. 꽤 색이나 이런 조합이 괜찮은데? 되게 전통적인 것도 많이 팔고 있어서 기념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자석도 되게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라탄 하나 사고 싶은데? 여기도 라탄이 있는데 방금 갔던 데는 비쌌었고 200 링깃이 넘는 데였고 여기는 한 7, 80 링깃 정도? 아무래도 1층이면은 접근성이 더 좋으니까 세도 더 비싸고 물건도 더 비싸지 않을까? 라는 생각? 여기 2층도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유료더라고요. 앞에서 돈 내야 화장실에 갈 수 있어요. 여기 센트럴 마켓에도 이렇게 푸드코트 같은 데가 있어요. 이거 한국에도 완전 많잖아. 해산비누 샀어요. 여기가 해산비누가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카드는 안 되고 다 현금으로만 결제하라고 하셨어요. 이제 비가 완전히 그치고 해가 나서 더워지기 시작했어요. 말레이시아 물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들었고, 그래서 환전도 200달러에다가 5만 원 환전한 건데, 근데 부족해요. 다른 건 저렴한데 술이 비싸서 그런 것 같아요. 매번 술을 먹으니까 저게 뭐야, 비둘기 뭐야, 비둘기 무슨 일이야, 비둘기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엑스트라 느낌이잖아. 마지막에 조금 더 준 건데 여기는 약간 편의점에서 쓴 돈이 밥값보다 더 나와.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그게 편의점에서 우리가 맥주를 주로 사서 그런 것 같아.
어,
이게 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안 좋은. <laughs>
음. 술 좋아하면은 진짜 그거 해야 된다. 그 해피아워 같은 거 노려가지고.
맞아. 저기 있는 학교도 그렇고 여기는 이런 칼리지가 그냥 건물에 뭔가 입점되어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